우리 아이 팔 개월 때부터 노크를 시작했는데요. 그전에는 문화센터 촉감놀이를 하고 있었어요. 낯선 공간이다 보니 아무것도 못하고 즐기지도 못하고 좀 너무 속상했거든요. 근데 아이가 가장 편안해하는 공간에서 촉감놀이를 해보는 건 어떻겠냐. 허리도 꼿꼿이 앉지도 못하던 친구가 선생님이랑 같이 눈 맞추고 씨를 뿌리고 만지고 노는데 어, 너무 적극적인 그 모습이 되게 낯설었어요.
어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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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어, 언젠가 차를 타고 창밖을 보면서 미나가 엄마 나뭇잎이 짙어졌어요. 엄마 하늘 색깔이 파래졌어요. 이런 수업을 통해서 애가 색감이라든지 뭐 언어라든지 이런 게 정말 예쁘게 표현할 줄 아는 친구가 된 것 같아서 그건 노크한테 너무 감사한 거죠. <laughs>
벌써? 벌써? 뽕 날려주세요. 아, 옳지.
두뇌는 자라고 마음은 안정된다는 걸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. 영유아기에 육아를 하다 보면 진짜 지치고 힘들 때가 <laughs> 너무 많았거든요. 일주일에 한 번이지만 아이와 함께 선생님이랑 같이 실컷 웃고 즐길 수 있다는 점에서 솔직히 너무 감사했어요. 그 시간이. 오감놀이 삼십 분으로 뭐 아이가 얼마만큼 달라지냐 뭐 그런 게 아니라 꾸준히 쌓아온 시간, 그게 중요한 거거든요. 그래서 저는 정말 진심으로 이 수업을 다른 엄마한테 추천하고 싶어요.